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3일 서울경제 뉴스5 시작합니다. 쿠팡에서 3천만 건이 넘는 고객 개인정보가 유출되면서 유통업계 전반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한 해 890억 원에 달하는 유통업계 최대 규모의 비용을 정보 보호에 투자하는 쿠팡에서도 대규모 사고가 발생한 만큼 업계의 보안 경쟁력에 근본적인 점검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혜연 기자입니다.
국내 이커머스 업계에서 개인정보, 결제정보 유출 사고가 잇따르면서 산업 전반의 보안 체계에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한 해 890억 원에 달하는 정보보호 비용을 투입하는 쿠팡에서도 3천만 건이 넘는 고객 정보가 유출된 데 이어 최근 G마켓에서는 모바일 상품권 부정결제가 이뤄졌기 때문. 지난달 29일 G마켓에서는 외부에서 유출된 것으로 추정되는 일부 계정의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도용돼 모바일 상품권이 무단 결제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공격자가 정상 회원의 계정에 로그인한 뒤 사전에 등록된 카드 정보를 이용해 상품권을 결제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쿠팡 사태 직후 벌어진 사고라는 점에서 업계 전반의 긴장감은 더욱 커지는 상황. 이커머스 플랫폼에는 결제 정보 등 가치 높은 데이터가 집중돼 있고 판매, 결제, 배송 등 수많은 시스템이 연동돼 있습니다. 한 번 뚫으면 전체 정보 유출이 가능할 수도 있는 만큼 사이버 공격자들의 타겟이 되기 쉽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그러나 이커머스 업체들의 정보보호 투자는 여전히 낮은 수준. 지마켓과 옥션을 보유하고 쓱닷컴과 이마트몰을 운영하는 이마트는 올해 정보보안에 약 60억 원을 사용했고 롯데온과 백화점을 운영하는 롯데쇼핑은 72억 원 투자에 불과합니다. 특히 알리익스프레스와 손잡은 지마켓의 경우 이번 쿠팡 사태가 기업 결합 이후의 보안 신뢰도와 직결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결합 승인 조건으로 국내 소비자 데이터의 기술적 분리와 정보 공유 금지를 명시했지만 중국 이커머스 플랫폼의 품질 안전 논란이 이어지는 상황에서 시장의 우려는 완전히 해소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커머스 시장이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을 넘어 필수 인프라 산업으로 자리 잡은 만큼 기업들의 보안 투자 수준과 시스템 신뢰도가 앞으로 경쟁력 확보의 핵심이 될 전망입니다. 서울경제TV 이혜연입니다.
두산 밥캣이 독일 건설장비 업체 바커노이슨 인수를 추진합니다. 독일 상장사 바커노이슨 경영권 지분 약 60%를 인수하고 나머지는 공개 매수를 통해 확보한 뒤 상장 폐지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인수가 성사된다면 소형 건설 장비 수요가 많은 유럽 시장 공략에 속도가 붙을 것으로 관측됩니다. 이지영 기자입니다.
두산밥캣이 독일에 본사를 둔 소형 건설장비 업체 바커노이슨 인수를 추진합니다. 거래 성사 시 2007년 두산 인프라코어가 두산밥캣을 49억 달러에 인수한 후 가장 큰 5조 원대 이상의 투자가 될 걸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투자은행 업계에 따르면 두산밥캣은 바커 창업 가문과 재무적 투자자가 보유한 독일 상장사 바커노이슨 경영권 지분 약 60%를 인수하고 나머지는 공개 매수를 통해 확보한 뒤 상장 폐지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양사는 1년 이상 장기간 협상을 진행했는데 막바지 거래 체결을 눈앞에 두고 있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프랑크푸르트 증시에 상장된 바커노이슨의 시가총액은 13억 유로지만 경영권 프리미엄을 반영하면 실제 지분 100%에 대한 인수 규모는 최대 5조 1천억 원대가 될 걸로 추산됩니다. 두산밥캣은 3분기 말 기준 2조 원이 넘는 현금성 자산을 보유하고 있어 인수자금 조달에도 큰 어려움이 없을 거란 평가입니다. 그동안 북미 시장을 중심으로 성장해온 두산밥캣은 바커노이슨 인수를 통해 유럽 전역의 강력한 판매망과 서비스 거점을 확보할 걸로 보입니다. 유럽은 노후 도시 인프라 보수와 주택 리모델링, 도로 유지 보수 등 소규모 작업이 많아 소형 건설 장비 수요가 높은 시장으로 꼽힙니다. 두산밥캣은 지난 10월 독일 법인을 설립하는 등 이미 유럽 확장 기반을 다져왔습니다. 이번 인수를 통해 매출의 70%를 차지하는 북미 중심의 사업 구조를 다변화한다는 계획입니다. 서울경제TV 이지영입니다.
삼성전자가 차세대 디램 GDDR7으로 대한민국 기술대상 대통령상을 수상하며 독보적인 기술력을 공식 인정받았습니다. 세계 최초 12나노급 40Gbps 24GB GDDR7 디램을 개발한 삼성전자는 단일 기업으로는 역대 최다인 11회 대통령상 수상 기록을 세웠습니다. GDDR7은 고대역폭 메모리와 비교해도 비용 및 전력 효율이 우수해 인공지능 추론 시장에서 게임 체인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가 차세대 추론 GPU에 이 기술을 대규모 탑재하고 공급 확대를 요청하면서 삼성전자는 엔비디아에 대한 독점적 공급 지위를 당분간 유지할 전망입니다. 기술 대상 수상과 엔비디아 협력 강화에 힘입어 GDDR7의 폭발적인 수요 증가가 삼성전자 디램 사업의 수익성을 크게 개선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카카오가 올 연말까지 계열사를 80여 개로 줄이겠다고 선언하면서 군살 빼기의 속도를 내는 모습입니다. 올해가 한 달이 채 남지 않은 시점에서 정리 대상이 대부분 수익 기여도가 낮은 소규모 게임 개발 관련 스튜디오들이라 형식적인 숫자 줄이기에 그치는 게 아니냐는 비판이 나옵니다. 이수빈 기자입니다.
상반기 기준 카카오의 계열사 수는 99개. 이후 올해 8월부터 10월까지 지분 매각, 청산, 흡수합병 등의 방식으로 총 17개의 계열사를 그룹 소속에서 제외했습니다. 같은 기간 집계된 국내 대기업 집단 중 계열사 감축 규모가 가장 큰 수준입니다. 앞서 지난 10월 정신아 카카오 대표는 주주서한을 통해 연말까지 그룹 계열사를 약 80개로 줄이겠다고 선언한 바 있습니다. 카카오 계열사 수가 빠르게 줄고 있지만 정리 대상에 오른 17개 법인을 들여다보면 실질적인 경영 효율성 제고로 이어질지는 의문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들 중 상당수가 수익 기여도가 낮거나 이미 사업이 축소된 소규모 계열사이기 때문. 특히 정리된 17개 법인 중 10개가 넥스포츠, 님블뉴런 등 소규모 게임 개발 관련 스튜디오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 법인은 그룹 전체 매출이나 자산 규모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작아 그룹 전체의 비용 구조나 핵심 사업 체질을 근본적으로 바꾸기엔 부족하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업계에선 대외적으로 비판받아온 문어발식 확장이라는 이미지를 누그러뜨리고 연말까지 약속한 계열사 숫자 목표를 맞추기 위한 상징적인 행보에 그쳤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전문가들은 카카오가 시장의 신뢰를 회복하고 체질 개선에 실질적인 효과를 거두기 위해선 수익성이 낮은 소규모 법인 수를 줄이는 것을 넘어 그룹 전체의 경영 효율성을 높일 근본적인 구조 개편이 시급하다고 강조합니다. 대규모 자산 대비 성장 정체에 빠진 비주력 사업을 과감히 정리하고 그룹 전반에 퍼져 있는 중복된 사업과 비효율적인 비용 구조를 해소해 핵심 사업 위주의 질적인 체질 개선을 이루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서울경제TV 이수빈입니다.
글로벌 전기차 브랜드들이 한국 시장 공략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중국 프리미엄 전기차 브랜드 지커가 한국 진출을 공식 선언했고 중국 자율주행 강자 샤오펑도 법인 설립을 마치며 국내 상륙 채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앞서 진출한 비야디까지 빠르게 점유율을 넓히면서 국내 전기차 시장의 지형 변화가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이혜란 기자입니다.
중국 지리자동차그룹의 프리미엄 전기차 브랜드 지커가 국내 4개 딜러사와 계약을 체결하며 한국 시장 진출을 공식화했습니다. 지커는 폴스타, 볼보와 같은 지리자동차그룹 산하 브랜드로 국내 판매 시작은 내년 1분기가 유력합니다.
첫 출시 모델은 중형 전기 SUV 7X로 예상되는 가운데 5천만 원 초중반대 가격을 앞세워 국내 아이오닉5, EV6 등과 경쟁을 펼칠 것으로 관측됩니다. 중국판 테슬라로 불리는 샤오펑도 지난 6월 한국 법인을 설립하고 시장 진입을 준비 중입니다. 첫 모델은 중형 세단 P7 또는 중형 SUV G6가 거론됩니다. 샤오펑은 자체 개발한 튜링 AI 칩 기반 자율주행이 강점인 브랜드. 중국 브랜드 가운데 가장 먼저 국내 상륙한 비야디의 성장세도 눈에 띕니다. 한국수입차협회에 따르면 11월 비야디는 1,164대를 판매해 수입차 전체 5위에 올랐고 연간 누적으론 4,955대로 목표 5,000대 달성이 목전입니다. 11월 한 달간 판매된 전기차 판매량을 다른 브랜드와 비교해보면 국내 1위인 현대차 기아와 비교해도 비야디는 결코 작지 않은 수치입니다. 첫 해 3개 모델만으로 이 실적을 냈다는 점에서 이례적이란 평가입니다. 특히 11월 통계에서 비야디는 수입 전기차 상위 5위권에 두 종을 안착시키며 외연을 넓히고 있습니다. 올해 국내 전기차 등록은 누적 21만 673대로 사상 첫 21만 대를 넘어섰습니다. 전기차 시장이 재성장 국면에 들어선 가운데 가성비를 앞세운 비야디, 프리미엄 지커, 중국의 테슬라로 불리는 샤오펑까지 중국 전기차 라인업이 촘촘해지면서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관측됩니다. 서울경제TV 이혜란입니다.
현대차 기아가 일본 국제 로봇 전시회에서 차세대 소형 모빌리티 로봇 플랫폼 모베드의 양산형 모델을 처음 공개했습니다. 모베드는 독립적으로 움직이는 4개의 바퀴와 자세 제어 시스템을 기반으로 경사나 요철이 있는 다양한 지형에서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배송, 물류, 촬영 등 용도별 탑 모듈 결합이 가능한 점도 특징입니다. 현대차그룹은 모베드가 실외 배송과 순찰, 연구, 영상 촬영 등 여러 산업 환경에서 활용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내년 상반기 판매될 예정인 모베드는 연구개발용 베이직과 AI 기반 자율주행 기능을 갖춘 프로로 구성되며 1회 충전 시 최대 4시간 주행이 가능합니다. 한국수출입은행이 운용 중인 공급망 안정화기금이 앞으로 지분 투자와 펀드 방식을 포함한 직접 투자에도 활용됩니다. 대출 중심이었던 정책금융 체계가 한층 다양해지면서 생산적 금융에 기여할 수 있게 됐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연아 기자입니다.
정부가 글로벌 공급망 재편과 기술 패권 경쟁에 대응하기 위해 정책금융을 산업 투자 채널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9월 출범해 한국수출입은행이 운용 중인 10조 원 규모 공급망 안정화 기금이 앞으로 대출뿐 아니라 지분 투자, 벤처조합 출자, 프로젝트 투자 등 직접 투자 방식으로도 집행될 수 있게 됐습니다.
지난 2일 국회 본회의에서 관련 내용을 담은 수출입은행법 개정안이 통과되면서 반도체, AI, 바이오 등 미래 전략산업의 공적 자금이 초기 단계부터 투입될 수 있는 제도적 기반이 마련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수출입은행은 핵심 소재 첨단 기술 기업 대상 equity 투자, 벤처 신기술 조합 출자, 광물 운송 에너지 인프라 등 해외 프로젝트 투자까지 추진할 수 있게 됐습니다. 기존 대출 중심 금융지원 구조가 정책 목적형 투자 모델로 전환된 셈입니다. 이번 변화는 수은 내부 요구와 정부 정책 방향, 국회 입법이 맞물리며 속도감 있게 추진됐습니다. 국회 한 관계자는 수은과 기존 대출 거래가 없던 기업에도 출자가 가능해지면서 대상이 확대됐다며 출자든 대출이든 손실 가능성이 없는 금융은 없지만 정책금융은 수익성뿐 아니라 정책적 중요도를 함께 고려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수은은 이번 법 개정이 미래산업 경쟁력 확보와 경제안보 체계 강화를 위한 조치인 점을 강조하며 이번 개정을 통해 AI, 바이오, 반도체 등 미래 먹거리 산업의 글로벌 수출 경쟁력을 높이고 직간접 투자를 활성화해 공급망 리스크 대응과 국가 경제 안보에 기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장에서는 정부가 먼저 투자 리스크를 감수하는 구조가 마련되면서 민간 자본의 참여를 유도하는 투자 신호탄으로 해석하는 분위기입니다. 다만 직접 투자 성과 측정 기준과 손실 책임 구조 설정, 내부 심사 시스템 정비 등은 향후 과제로 남습니다. 서울경제TV 이연아입니다.
현대해상이 최근 세대교체 중심의 임원 인사와 ALM 전략실 신설을 포함한 대규모 조직 개편을 단행했습니다. 순익 감소와 자동차 보험 적자 등 실적 부담 속에서 duration 관리 강화와 건전성 회복 기조를 이어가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김도하 기자의 보도입니다.
현대해상은 이달 1일자로 세대교체 중심의 임원 인사와 ALM 전략실 신설을 골자로 한 조직 개편을 단행했습니다. 부문장과 본부장급 임원 13명이 면직됐고 전보된 17명에서 70년대생이 다수를 차지하며 임원진 연령대가 크게 젊어졌습니다. 현대해상은 지난해에도 12명의 임원을 교체하며 세대교체를 시작한 바 있어 올해 인사로 2년간의 세대교체 작업이 사실상 마무리됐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특히 정몽윤 회장의 장남인 정경선 전무 중심의 경영체제가 강화되는 모습입니다. 정경선 전무가 운영하던 지속가능실은 지난 6월 지속가능본부로 확대됐고 정 전무와 함께 일한 지속가능실 인사들은 이번 인사를 통해 주요 보직 임원에 배치됐습니다. 지난 9월 영입된 이창욱 전 금감원 보험감독국장이 최고 감사 책임자에 오르는 등 관련 조직의 역할도 강화됐습니다. 임원 인사와 함께 신설된 ALM 전략실은 duration gap 규제 도입에 대비해 자산 부채 관리 기능을 강화하기 위한 조직으로 장기채 투자 확대 흐름에 맞춘 채비로 보입니다. 현대해상의 대대적 개편 배경에는 올해 부진한 보험 손익이 자리합니다.
올해 3월 취임한 이석현 대표는 취임 초부터 반토막 성적표를 받으며 고군분투하는 상황. 올해 3분기 누적 순이익은 6,341억 원으로 지난해보다 39.4%가 줄었습니다. 보험 손익은 5,500억 원으로 무려 49% 넘게 감소했는데 자동차 보험 손익이 520.3% 급감하며 553억 원 손실을 내고 적자 전환한 영향이 컸습니다. 장기보험 손익은 1,815억 원으로 27.9% 증가하며 일부 방어했습니다. 반면 재무건전성은 개선 흐름을 보였습니다. 지급여력 비율 킥스는 179.8%로 전분기보다 9.8%포인트 높아졌고 duration 갭도 좁혀가며 금리 리스크를 줄여가고 있습니다. 업계는 ALM과 지속가능 조직 강화, 세대교체를 마친 현대해상이 내년 수익성 회복 속도에 집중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김도아입니다.
LG전자의 새 수장 류재철 사장이 내년 1월 세계 최대 전자 IT 박람회 CES 무대에 오릅니다. CEO 취임 후 첫 글로벌 데뷔전인데요. 침체된 세계 가전시장에 어떤 돌파구를 제시할지 주목됩니다. 오동건 기자입니다.
내년 1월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리는 CES 2026 무대에 LG전자의 새 사령탑 류재철 사장이 글로벌 데뷔전을 치릅니다. LG전자는 CES 개막 하루 전인 1월 5일 만달레이베이 호텔에서 당신에게 맞춘 혁신을 주제로 월드 프리미어 행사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국내외 언론과 파트너사 관계자 1000여 명이 참석하는 자리입니다. 류 사장은 지난 1989년 금성사 가전연구소에 입사해 36년 만에 CEO까지 오른 기술통입니다. 업계에선 first mover, 선도자로 불립니다. 가전 기능을 업그레이드하는 업가전, 가전 구독 서비스 등 새로운 사업 모델을 주도해왔습니다. 류 사장은 LG전자 생활가전을 이끌어온 H&A 사업본부장으로서의 오랜 기간 경험을 토대로 이번 CES에서 공감지능 비전을 제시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공감지능은 기술 중심이 아닌 인간 중심의 인공지능입니다. 마치 친구처럼 일상생활에서 공감하고 소통하는 가전을 말합니다. 류 사장은 이번 무대에서 가정과 차량, 사무실 등 다양한 공간에 적용되는 AI 가전과 솔루션을 공개한다는 계획. 글로벌 가전 시장은 수요 부진과 경쟁 심화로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새 CEO의 글로벌 데뷔 무대가 반전의 신호탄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서울경제TV 오동건입니다.
전력 수요가 급증하는 겨울철, 정부가 시민과 함께하는 에너지 절약 캠페인에 나섰습니다. 실내 온도 20도 지키기 등 생활 속 작은 실천을 통해 미래 에너지 전환의 근간을 마련하겠다는 취지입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정부가 겨울철 에너지 절약을 위한 온도주의 캠페인에 나섰습니다. 핵심은 겨울철 적정 실내 온도 20도씨 지키기. 생활 속 작은 실천을 통해 미래 에너지 전환의 근간을 만들자는 겁니다.
에너지 절약만 실천을 해주신다 그러면 저희가 발전소 많이 안 돌리고 조금 더 절약할 수 있고, 그렇게 해서 우리 온실가스도 줄일 수 있고 국가적으로 에너지 수입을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너지 절약을 실천해 주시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기후에너지환경부와 한국에너지공단 등 에너지 공공기관 관계자들은 서약식을 갖고 겨울철 에너지 절약 실천을 약속했습니다. 대국민 에너지 절약 홍보를 위한 거리 캠페인도 진행했습니다. 명동거리에서 상가 출입문에 온도 절약 스티커를 붙이고 난방활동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거리에 나온 시민들에게는 담요 등 방한용품을 건네며 실내 온도는 낮추고 옷은 따뜻하게 입기를 독려했습니다. 이와 함께 에너지 캐시백 등 실천 요령도 전파했습니다. 정부는 에너지 절약을 2035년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 이행의 필수 조치로 꼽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수년간 겨울철 상업시설과 주택의 과도한 난방 관행은 해마다 반복되는 고질적인 문제로 지적되고 있는 상황.
기후위기 시대 온도주의 캠페인이 일상 속 작은 에너지 절약 실천의 비상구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김혜영입니다.
IBK 기업은행이 3일 서울 용산구 서울 드래곤시티에서 2025 IBK 벤처 스타트업 이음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기술과 자본의 만남을 주제로 열린 이번 행사는 기술 기반 스타트업을 위해 투자, 시장, 글로벌 네트워크를 한자리에 연결하는 종합 네트워킹 행사로 관계자 약 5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김성태 IBK 기업은행장은 기업은행이 혁신적인 벤처 스타트업의 든든한 파트너로서 창업 생태계 확장에 앞장서겠다며 기술과 자본의 만남이라는 행사의 주제처럼 기술기업 성장 여정에 마중물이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기업은행은 2023년 1월부터 지난달까지 혁신 벤처 스타트업 3천여 개에 모험자본 2조 5천억 원을 공급했고 이 가운데 34개 기업이 상장에 성공했습니다. 이상으로 서울경제 뉴스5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